차렷 경례 건달 보라.
건
자, 오늘도 어, 재밌는 이야기를 해주시기 위해서 두 분이 나오셨습니다. 특수건달님 나오셨고요.
안녕하십니까?
기술건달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총은 MP5SD.
MP5가 육십사 년에 개발이 됐고, 이 친구가 이제 조용한 은밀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개발된 게 칠십사 년.
네.
에스디는 독일어로 소음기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 MP5 상징 같은 슬라이딩 스톡. 저 때도 이거를 사-, 슬라이딩 스톡으로 사용을 했어요. 고정식 스톡이나 옆으로 접히는 스톡은 사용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스톡 자체가 부피를 가장 많이 줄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에서 쓰는 특수부대에서는 거의 다 이 스톡을 사용할 거예요. 슬라이딩 스톡을.
다 그거 쓰고 있어요.
다 이걸 사용을 할 거예요.
네. 제가 칠공칠 쓰, 그 대원들 쓰는 것도 봤었거든요. 근데 다 저거 쓰더라고.
네, 이게 가장 부피도 작고 편해요.
정말.
네, 굳이 아무런 기능이 없는데 고정식 스톡 큰 거를 쓸 이유가 없어서 네, 그렇다 보니까 이걸 쓰고요. 이 MP5 에스디의 가장 큰 특징은 나머지는 다 똑같지만 이 친구 딱 보이죠? 소음기와 일체형이에요. 소음기관 단총이라고 하죠. 그래서 처음에 탄생한 것 자체가 은밀하게 저희 경비병이나 경비견 등을 제거하기 위해서 사용이 됐고요. 이 총을 쏘면은 백이십 데시벨 초반대 정도 나와요.
백이십 데시벨.
네, 네.
엄청 큰데?
엄청 큰 것 같죠?
어.
근데 이걸 실제로 들어보잖아요? 깜짝 놀라요. 구 밀리미터 탄을 쓰는 권총이라도 맨 귀로 듣잖아요? 무조건 이명이 와요.
음.
소음기의 크기가 여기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소음기예요. 근데 총열 크기가 실제로 굉장히 짧아요. 그리고 총열에 구멍이 있어서 일반적인 구 밀리미터 탄을 써도 아음속으로 떨어뜨릴 수 있어요. 얘가 속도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소음 효과를 높이는 거죠.
음. 오.
왜냐면은 일반 원거리 사격을 하면 소총 같은 경우라면은 사거리가 떨어져서 단점이 되겠지만 얘는 어쨌든 근거리 사격을 하는 기관단총이기 때문에 속도를 떨어뜨려도 어느 정도 그게 희생이 되긴 하지만 소음 효과가 훨씬 높아지는 거죠.
음. 음.
미실에서도 에스디는 아직까지 써요. 많은 소음 총기들이 있는데 얘만의 독보적인 그런 게 있어요. 많은 소음탄들 삼백 블랙아웃이라든가 뭐 그런 여러 탄들이 많은데 얘를 뛰어넘을 수 없는 뭔가가 있기 때문에 얘를 계속 쓰고 간간히 사진에 나와요. 솔직히 미안한 말로 K나 MP5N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군에서는 이제 거의 안 써요. 진짜 마스터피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 얘는 아마 계속 쓰이지 않을까.
그럼 얘 대용, 대용은 뭐예요?
엠피 세븐 많이 쓰죠.
엠피 세븐도 많이 쓰고 이제 엠피엑스라고, 그렇죠.
다 엠피네.
이제 그 머신 피스톨 그거 약자 딴 거니까 엠피 세븐은 에이치케이에서 얘네가 해서 한 거고, 이제 엠피엑스 같은 경우에는 엠씨엑스라고 시그에서 만든 그 소총을 구 밀리미터로 줄인 거.
음. 음. 네.
예, 그 친구가 나오면서 엠피가 굉장히 많이 밀렸는데 에스디까지는 아직까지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거의 뭐 특수작전 중에서도 암살 막 이런 느낌의 어떤 음.
그렇죠. 척후를 제거하거나 경비견을 제거하나.
음.
그래서 제가 기억하는 영화 중에 가장 유명한 영화는 자칼이라는 영화에 음. 브루스 윌리스가 나오는데 브루스 윌리스가 킬러로 나오거든요.
어.
거기서 이제 씨아이에이 요원인가 세 명이 이제 어디 집에 있는데 그 사람들을 죽일 때 밖에 음악, 큰 음악을 틀어서 밖으로 유인을 해요.
응.
두 명을.
어.
이 층에 있던 사람이 내려오는데 막 총을 맞아 죽거든요.
어. 어.
근데 밖에 두 명이 몰라.
비행기 내리는 소리가 났는데?
음악을 크게 틀어놨는데 실제로 들으면은 깜짝 놀라요.
어.
조금
비행기 소리 엄청 큰데 휘! 막 이러는데 그 비행기 지나다니는데 사는 사람들 시끄럽다고 막 엄청 그러시는데.
그게 길게 나는 거랑 짧게 나는 거랑 그리고 거리가 벌어지는 거에 따라서 예.
아. 팍! 하고 끝나는구나. 아, 어.
그러니까 몰라요. 죽었는데 몰라요.
그러면 진짜 만약에 임무 수행을 할 때 보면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네. 네. 네.
귀를 기울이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늘어진 상태도 아니야.
네.
보통 상태야.
네.
그랬는데 몇 미터 정도 떨어지면 이거를 총소리로 인식을 안 하게 돼요.
완벽하게 인식을 안 하려면 제 개인적으로는 하나 에스디 같은 총기를 사용하면은 백 미터 정도 떨어지면은 총소리를 아예 인식을 못 할 거예요.
와, 백 미터만 떨어져도?
예.
네.
그니까 이런 총기들이 아직까지 명맥을 유지하는 거예요.
어.
옛날에는 카더라에 의하면, 아, 카더라, 팩트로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소음 기관단총 쓰기 전에는 석궁을 쓰고 그랬어요.
네.
음, 맞아.
아, 석궁이요?
예.
네, 진짜로.
진짜로 그래요. 옛날, 옛날 자료 찾아보시면 석궁 쏘는 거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무성 무기 해가지고 소리가 안 나게.
무기. 예.
지금도 훈련해요. 젓가락 던져가지고 꽂히는 거 연습 훈련해요.
그거 텔레비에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진짜 젓가락 던져봤어?
아니, 진짜로 훈련해요.
저는 젓가락 안 던졌어요.
정수가 아니는데.
저는 안 던졌습니다. 저도 카더라 얘기만 들었어요.
왜 그런 거 있잖아. 배에 벽돌 올리고 막 때리고 막 점프하면서 막 도끼 던지고 막 이런 거.
네. 네.
특수부대에서는 그런 거 안 하죠.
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본 적이 없어서. 근데 확실한 건 팔십 년대, 칠십 년대까지는 석궁을 실제로 썼어요.
어. 어.
근데 그게 이제 팔, 구십 년대 넘어오면서 다 없어진 게 MP5 솔직히 에스디가 솔직히 비싸요. MP5 총 자체도 비싸고.
어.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케이 세븐이 무성 무기로 어느 정도 대체를 하게 되면서 이제 사라지게 됐죠.
어.
실제로 석궁 말고 활 쏘는 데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활을 쏜다고?
네, compound bow 이걸로 무성 무기 <laughs> 진짜라니까. 찾아보면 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그냥 제 여담입니다. 우리 훈련 받을 때도 얘기를 했어요. 칼 던지기나 이런 거 무성무기 어떻게 합니까? 야, 이 야, 총으로 오십 미터 밖에 쏘면 되는데 미쳤다고 기어가서 십 미터에서 칼 던지나?
<laughs> 어.
그 얘기를 합니다. 백 미터에서 쏘면 아무도 모르고 보내는데 열심히 기어가서 십 미터 앞에서 칼 던졌는데 빗나가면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슉 뭐야? 근데 서로 눈만 있었어.
다시 던져야지 그러면.
<laughs> 그리고 이제 영화 같은 데 보면 칼을 탁 던지잖아요.
네. 네.
슉슉슉 탁 맞잖아요. 그럼 물론 이제 과다출혈이나 이걸로 죽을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딱 항상 궁금했던 게 탁, 탁 맞으면 윽 하고 탁 쓰러진단 말이야.
네. 네.
근데 실제라고 생각하면 탁 맞았을 때 아!
네. 네. 네.
아! 아! 여기 사람 있어! 뭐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니야?
형, 이게 이쑤시개가 아니라 <laughs> 이쑤시개로 찔리는 게 아니라 군용 대검이란 말이야.
어. 어. 어.
내가 진심을 다해서 형을 여기를 치면은 형이 억소리 낼 수 있을까?
아니 그런 무서운 얘기를 하고 그래.
아니 그거랑 똑같, 진짜라니까 이게.
아니 근데 에어소프트 건은 MP5하고 지금 이런 SD 같은 경우는 다를 게 없잖아요.
아, 오늘 너무 힘들다. 그렇죠? 다를 건 없어요.
어.
거의 똑같고, 음.
근데 약간 이게 더 덕 같은 느낌이 있긴 하네.
좀 특이하니까 이쁘기는 하죠.
뭐 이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MP5K를 또 이렇게 앞에 소음기 달고 뒤에 개머리판 달고 해가지고 좀 키워가지고 이렇게 견착성을 좀 높여가게 만든 거고, 음, 이렇게 만, 예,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변태라고. 짧은 총을 굳이 길게 한다니까.
짧은 총을
어.
게임용으로 쓰기 위해서. 근데 왜냐면은 이게, 이게 아무래도 사거리가 짧을 수밖에 없고 산탄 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소음기를 달면 대부분 뭘 한다? 바렐을 길게 여기까지 뽑는다.
길게 어
그래 그걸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소음기 다는 경우가 되게 많고,
처음부터 긴 총을 쓰면 되잖아.
내 말이.
근데 짧은 걸 또 쓰고 싶은 것도 다.
짧은 걸 쓰고 싶으면 짧게 써야지.
그러니까 샀다가 문제가 생기니까 야, 이걸 어떻게 할 방법이 없을 것 같아. 그러면 바렐을 길게 뽑고 소음기를 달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맨날 맨날 덕후분들 보면 그 펜타곤에서 뭐 어쩌고 그때 뭐 군대에서 어쩌고 이 멍청이들이 막 이렇게 하는데 본인들도
아니 처음부터 긴 거 원하면 그냥 MP5나 SD 사면 되지. K를 사갖고 그냥 길게 해가지고 길게 만들고 그
<laughs> 너무 웃겨. 문제 있는 걸 만들어서 이게 문제가 있네 하고 다시 바꿨는데 원래 있던 거하고 똑같아.
<laughs>
그래서 놓고 나중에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뭐야?
저게 이쁘대. 이뻐서 저렇게 했대.
그러지 마. 총진이 바깥에 있단 말이야. <laughs> 왜 그래?
형 이뻐서 이런 짓 했어요?
아, 이건 어쩔 수 없고. <laughs> 아니, 이거를 왜 했냐면 웃지 말라고. 이거 시, 나 이거 심각한 거야.
아, 나 너무 웃겨 이거. 나 제일 처음에 이거 뭐라고 생각한 줄 알아?
뭐라고?
혹시 이거 서바이벌 같은 거 하다가 급한데 사람들이 뭐 볼 수도 있고 이러니까 혹시 여기다가 오줌을 싸나?
어.
나 진짜 이상한 거야.
진짜 너무 같다 진짜.
아, 이거 너무 같다 진짜. 그게 아니라 우리, 우리 근데 이거를 왜 만들었냐면 우리 그전에 그 전편 했을 때에 MP5, MP5 탄창 요거라고
와 너무 같네. 이거 어떻게 해줄 수가 없네 이건.
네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얼마 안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요것도 역시 잔탄수가 얼마 안 되는 거예요.
네.
이거하고 막 이거하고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쓰기가 너무 귀찮은 거야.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해서 쓰면 <laughs> 이거 하나로 끝! 한 이천만 그냥 어렵이 쏠 수 있거든.
아, 나 너무 웃긴 것 같아. 왜 이렇게 해요? 이뻐서.
<laughs>
아무리 봐도 안 예쁘잖아. 진짜 나는 그러니까 사람마다 성향이 다 다르니까 서바이벌 하시는 분들의 그 재미가 분명 있을 테니까. 근데 나는 확실히 뽀대가 사라지는 총은 싫어.
<laughs> 그런 사람들 많아요.
음.
네.
어쩌다가 이제 건물전 들어갈 적에 건물전을 할 적에는 이제 MP5 노멀 탄창으로 그게 꽂아가지고 써요. 왜냐면은 움직이면 소리가 안 나거든.
네.
근데 산악전을 갔어. 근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하나 꽂고서 이거 들고 다니면 되는 거야. 짜각짜각짜각 이거 들고 다니는 거야.
맞아. 그러면 이, 이거 산에서 뛰어다니잖아. 그럼 무슨 고라니도 아니고 <laughs> 산에서 나무 나무 포닥포닥 소리 나는데 여기서 막 짤 짤짤짤짤짤짤짤 그래서 콩 콩주머니 달고 뛰어다니 짤짤짤짤짤 그러면 뛰어다녀.
짜각짜각짜각.
자, 이번에 쏴볼 총은 MP5K 단축형 MP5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건 소음기를 가장했지만 바렐을 길게 늘어뜨려 놓은 변태 아저씨들의 취미라고 볼 수가 있죠.
요거는 발에 길게 안 빼져 있어요.
아, 그래?
발에 요만큼밖에 안 돼요. 아, 이건 진짜 소음기고.
어허. 어허.
더 안 맞을 거란 얘기죠 그러면.
예.
아하.
놓고 그 다음에 이거 풀었다 치고 올린 다음에 조종관 안전에서 단발로 바꾸고.
오케이. 그대로 쭉. 네, 그대로. 이게 아까보다 잘 맞는다. 말 끝나기 무섭게 빗나가네. 연사로 바꿔볼게요. 다시 단발, 다시 단발로 바꿔볼게요. 안전하고 내려볼게요.
이번 거는 이제 조종관을 이제 가늠쇠 가늠자로 이제 이용해서 맞췄거든요. 근데 보기가 굉장히 편하네요. 음. 이게 단, 단축형이라서 그런가?
아, 그런 거는 아니고 이게 요 MP5 특징이 요 가늠쇠 가늠자거든요.
네.
근데
요게 아마 K 건지는 모르겠는데 실제 엠피 파이브에는 요 타입이 아니에요.
아.
아마 K 타입인지 아니면은 이 회사에서 단가를 떨어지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실제 엠피 파이브는 요 타입이 아닌데 K는 이 타입일 수도 있어요.
음. 어. 가늠쇠 가늠자가 보통 이게 딱 대고서는 이렇게 보면 내가 이거에 맞춰서 움직여야 되는 느낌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얘 같은 경우에 딱 대고 딱 눌렀는데 가늠쇠 가늠자가 딱 맞췄어요.
그러니까 이게 원형이고 이게 약간 오픈 타입이잖아요, 위에가.
네. 네.
그래서 좀 시야가 튀어 있는 경우가 좀 있어서 가는 그 그러니까 조준하기가 좀 편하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음. 아, 그리고 또 이런 게 있나요? 제가 이제는 어느 정도 짜세가 나오니까 이제는 대충 갖다 대도 이제 어떤 총이든 대충 가늠쇠 가늠자가 맞는 이런 상태에 내야.
그게 어느 정도 반영된 걸 수도 있고요. 이 총 자체가 들어 올렸을 때 사선이 바로 유지되는 그게 맞는 총이다.
아, 그러면 총기를 디자인하고 뭐 이럴 때 이런 것도 기술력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걸 수도 있고요.
그럼 당연히요.
그럼요.
아.
에이케이와 엠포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엠포는 스톡이 일직선으로 돼 있어서 일직선으로 온단 말이에요.
아. 네.
근데 에이케이는 원래 에이케이 같은 경우는 가다가 약간 꺾여서 대각선으로 내려가죠. 그 차이가 있어요. 그걸 반동을 흡수하거나 조준하는데 그래서 차이가 생겨요.
아.
그것도 총기를 설계하고 디자인할 때 당연히 들어가는 항목이죠.
걸고 탄창 꽂았다 치고 내려주고.
걸고 꽂고 풀고.
와, 확실히 근데 에, 기, 길다.
불편하죠.
근데 이거 헐거워요.
네, 헐거워서래요. 네, 헐거워서래요.
어, 어. 왜 두 발 나가요?
단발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방구석 뒷방 노인이잖아요.
그냥 드륵 드륵 좀 해봐요.
이거 약간 방구석 뒷방 노인 약간 혹사시킨 느낌인데 소리가 약간, 소리가 약간 약간
아버님 죄송해요. 아버님 괜찮으세요? 안 들리세요? 아버님 괜찮으세요? 와, 이거 쏠 때마다
힘들어하는 거.
와 이래가지고
야, 이게 소리가 정말 더럽게 나요.
어, 하면서 아, 나 죄송해가지고 더 쏴, 쏴도 되나 막 이런 느낌이 드는데.
자, 해볼게요.
걸고 탄창
오케이.
그리고 어, 단발이 되게 짧게 있네.
예. 원래 짧게 있는데 물러, 물러서 그래요 지금.
그러면 고정하고
빼서 바닥에 내려요. 바닥에 떨궈요 그냥. 오케이. 뽑고 꽂아요. 오케이. 풀고 그대로 사격. 삼 점 사. 오케이. 그대로 빼고 안전하고 하고 한참 내리고.
어, 역시 가스 블로우백은 땡기는 맛이 있어 확실히. 빵빵빵 땡기는 맛이 있어.
탄창 가는 법은 크게 두 개예요.
네.
이 상태에서 쏘다가 다 떨어졌으면은 그대로 교체하는 방법.
네.
이 상태로 이렇게 그대로 교체해서 그대로 사격하는 방법.
네.
이 방법이 하나 있고, 빵빵빵빵 쏘다가 다 되면은 걸고 그대로 뽑아서 이렇게 이 상태로 하는 방법이 있고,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걸 하든 편하고 빠른 방법으로 하면 돼요.
네. 아니, 한 가지 방법 더 있지 않나요?
선택을 뭐야?
어, 저 딱 저기 딱 겨누고 있어.
그 오늘 요거를 듣고 나서
엠피 파이브를 한 다음에 이제 에스디 같이 이렇게 저희가 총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그 뒤에 사실은 여러 가지 이야기가 더 재밌었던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지난번 편에는 그 사일육 선물 드렸잖아요.
네. 네네네.
이거 이번에는 요거 갖고도 왔, 제가 갖고 왔는데 요거는 허준 씨가 저 가지라고 준 거잖아요.
네네. 아, 네, 이건 제가 개중한 달인 선물 드린 거.
예, 예, 저 준 건데 요것도 선물로 드리려고요. 아이디가 에이치케이 사일육 디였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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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디 사일육인데 사일육 디를 받고 싶었는데 못 받게 계셨는데 이분 해놓은 것이 좀 재밌어가지고 어, 부끄러움을 감수하고 우리 반 단톡방에 올렸습니다.
아이디가 에이치케이 사일육제 한국에 계시네. 네. 네. 네.
<laughs> 저 이제 학교에 어떻게 가지? 전 이걸 딱 보고서 제가 빵 터졌었어요, 말 그대로.
네.
그래서 재밌어서 물론 이제 사일육 그 이벤트에는 당첨은 안 됐지만 어차피 저는 이제 요 다른 총이 또 있으니까 요 총은 이제 그 이분한테 드리는 걸로 하려고요.
아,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건 뭐죠? 그리고 저희 이 메일로 예, 저 어떻게 연락을 드릴 수 있을지 본인의 연락처를 좀 주시면 되는데, 근데 이건 확실해요. 저희 지난번 것도 그렇고 이번 것도 그렇고 앞으로 이제 뭐 천구십도 그렇고 저희는 성인분이 아니면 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거는 좀 정확하게 지키겠습니다.
이분 학생 같은데? 고등학생이 어떡하지?
고등학생이면 안 돼요. 이거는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릴 거거든요. 근데 그 연락처에 전화를 드려서 만약에 어, 확인을 했는데 이 성인이 아니시면 다른 분을 뽑으셔야 됩니다. 네. 차렷 경례 건달.
건, 달.